요즘 오리불고기 저렴하게 판매하는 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삼겹살 비싼데 여기 지금 우리 집 오리점이라고 체인점인데 이거 한 마리입니다. 한 마리. 한 마리에 23,000원. 이렇게 한 마리 사가지고 반 정도 굽고 반은 또 나중에 굽고 그러는데 추가하면 또 15,000원인가? 엄청 저렴합니다. 내 가족 먹어서 가서 먹기 참 편리하고 좋은데 이렇게 야채가 많이 돼 있고 양념까지 돼 있어 좋고, 삼겹살보다 몸에 더 좋잖아요. 오리고기가. 이렇게 무쌈에 해 먹고 쌈 먹고 하여튼 먹을만 합니다. 요즘에 그 전국적으로 이렇게 좀 메이커는 다양한데 이런 체인점으로 좀 많이 저렴한 오리고기가 많이 판매되고, 먹고 나면 이렇게 비벼줍니다. 밥 비벼져서 돌판에 딱 달라붙어서 좀 바삭바삭 꼬들꼬들하게 불로하고 난 다음에 먹으면은 정말 꼬들꼬들하게 아무튼 맛있습니다. 이거 좀 주인 사장님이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불로 더 달구고 난 다음에 먹으면은 꼬들꼬들하게 아주 좀 색다른 맛입니다. 두 공기 비볐는데 4명이서 그냥 충분히 잘 먹었습니다.